자, 그러면 이 대처 방안 이렇게 한번 제가 이제 만들어 볼게요. 자, 이 급각살, 당교관살 이런 사람이 운 나쁠 때 제일 해야 되는 게 뭐냐면 눈길 빙판길은 절대 가시면 안 돼. 겨울철에 특히. 그래서 내가 이제 이 당교관살이 운 나쁠 땐 겨울철에 눈길 빙판길은 무조건 조심하셔라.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. 그냥 이게 발동을 하니까. 그리고 그 겨울철 아까 동 뭐였어요? 축진이죠. 축진. 이게 축이 한겨울이죠. 눈 제일 올 때가 어디예요? 추월이에요. 자월이 그렇게 눈 오는 게 제일 어려워. 추울 때도 추월이에요. 한강 오는 것도 추월이고 수도 터지는 것도 추월이에요. 이 추월에 하는데 이 눈길 빙판길 가지 마라. 이게 첫째. 그 다음에 둘째는 집안에서 제일 미끄러진 데가 어디예요? 화장실이에요. 우리 뭐 달걀 귀신이 있다고 그러잖아. 화장실에서 미끄러진 사람이 그렇게 많아요. 그래서 내가 화장실에 미끄럼 방지 매트를 꼭 사세요 그래. 이거 돈 얼마 안 해요. 몇만 원 안 해. 나도 그 급각살 때 우리 집에 깔았어. 깔았는데 좀 문제가 뭐냐면 열흘이나 일주일 되면 밑에 물때가 껴. 한번 해보세요. 물때 끼면 뒤집어서 한번 닦아줘야 되는데 그게 귀찮잖아. 근데 피해 가려면 그 정도 수고로우면 해야지. 다리 한번 다쳐보세요. 얼마나 애먹는데. 이게 여기 다치면요, 이게 다치면 여기까지 올라옵니다. 한번 다쳐보세요. 얼마나 힘든가. 다리 허리 다치면 아무것도 못해요. 저거 주와 뭐 이거 주와. <laughs> 저 하루 이틀은 해줘도 안 합니다. 그래서 여러분이 내가 좀 설명을 하고 싶으면 요거 좀 까세요. 운 나쁠 때. 그리고 일시에 급각살이 있으면 나만 다치나 천만에 배우자가 다치든 자식이 다칩니다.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는 경우도 있어요. 그렇잖아요. 아, 두 개니까 묘미 이렇게 두 개 있으면 나는 피하면 자식이 갖다 다쳐요. 그래서 그걸 주의시켜야 돼요. 극각살 있을 때는 반드시 그렇게 좀 하셔라. 그리고 제가 한번 사례를 한번 드리면 어떤 임산부가 옛날에 이게 친해서 얘기했어요. 임산부요. 급각살이 왔어요. 뭐지? 출산이 3월달인가 그래. 그래서 내가 이거 엄청 주의하라고 내가 그렇게 당부했어요. 안 했어요. 당부하니까 말 안 듣고. 그래서 결국은 이렇게 이렇게 됐죠. 그 말을 하면 안 되지. 그냥 좀 나쁘니까. 그러니까 8, 9월에 그렇게 됐으니 한도 끝도 없이 울더라고. 그러면서 그때 왜 강력하게 얘기를 안 했냐. 그래서 강력하게 했어요. 네가 안 들어서 그렇지.
못 피해가는 경우도 많습니다. 이 역학을 보면. 그러니까 그런 것도 좀 아셨으면 좋겠다. 나는 그렇게 얘기를 하고 싶고. 자, 끝으로 내가 한 번 더 설명을 하고 끝내겠습니다. 자, 운이 이래도 1차 운명을 안다. 알면 나쁜 운은요 50% 넘어갑니다. 안다는 거가 참 중요해요. 내 운명을 안다는 게 중요해요. 내가 올해 운이 내가 나쁘다 하니까 엄청 주의하잖아요. 엄청 주의합니다. 매사 주의해요. 걸을 때, 뭐 할 때, 뭐 할 때. 그 여기다 써 붙였어요. 문 앞에다가. 주의해라. 뭐뭐 주의해라. 새로운 거 도전하지 마라. 어? 주의하면 50% 넘어갑니다. 자, 유명한 얘기 있죠? 참을 인자를 3개 쓰면 살인도면 이게 실화예요. 실화. 안다는 게 엄청 중요한 겁니다. 소크라테스가 너 자신을 알라. 이건 무척 중요한 얘기입니다. 자신을 모르면, 나를 모르면 80살 나도 3살 어린애만 못하는 겁니다. 나를 모른다는 거는 그건 인간으로서 참 문제예요. 나를 알라고 노력을 꾸준히 하셔야 돼요. 죽을 때까지. 나를 모르고 죽으면 그게 어렵잖아요. 자, 그 다음에 나를 알고 그 다음에 조심하면 일단 아는 거 내가 극단에 다치겠다. 알면 벌써 50%가 없어져요. 거기다 조심하면 또 거기서 55% 앉아요. 그러면 자, 100대 맞을 거 50% 접어. 50%에 또 50, 25대만 맞습니다. 진짜예요, 이게. 안 맞지는 않습니다. 업은 안 맞진 않아요. 맞긴 맞아요. 얼마나 가볍게 맞을 거냐요. 거기다가 조상이 뭘 또 쌌어요? 음덕을 쌌어, 조상이 또. 조상이 음덕까지 쌌어. 그러면 더 조금 맞아요. 여러분 60, 70대 보면 아, 우리 할머니 덕으로 산다. 우리 아버지 덕으로 산다. 죽은 할아버지가 덕을 쌓다. 그런 거 좀 느껴요, 안 느껴요? 젊었을 때는 안 느끼죠? 음덕이라는 게 있어요. 자, 여러분이 할머니예요. 내 복지관 가서 해서 여러분이 덕을 쌓으면 손자가 잘 되고 자식이 잘 되는 건 당연한 이치입니다. 나 죽으면 끝이지. 끝 아닙니다, 절대. 우리 할아버지가 맨 뱀만 잡더니 나를 이렇게 만들었어. 좋은 일 안 하고. 우리 아버지도 그렇게 좋은 일 안 했어요. 열심히는 샀지만. 열심히 사는 건 다 열심히 살아요. 좋은 일을 하셔야지. 자, 조상이 음덕 있으면 여기서 또 반만 맞아요. 그래서 여러분이 이건 못 피해가더라도 나를 알고 조심하고 조상의 음덕을 쌓으면 좋다 그 얘기해서 내가 역학 공부도 좀 하셔라 그 얘기야. 해서 좋은 일도 하고 그러다 보면 또 돈도 생기면 생활도 하시고, 그게 나는 좋지 않냐. 그 대신 공부는 좀 제대로 하셔라. 유튜브 잠깐 보고 아는 척 하지 말고. 이 학문이 끝도 없이 어려운 학문이고 끝도 없이 할 게 많은 학문이에요. 그렇게 유튜브 몇 번 보고 할 게 아닙니다. 절대. 예. 자, 그래서 오늘 여기까지 하고 제가 이제 끝으로 부탁하는 거는 이제 열심히 공부해 갖고 잘 모르는 사람들, 앞을 모르는 사람들, 어둠에서 헤매는 사람들을 광명을 주시는 그런 상담사, 지도사가 돼 갖고 여러분이 이 공덕도 쌓고 이르시기를 기원하면서 오늘 강의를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